네, 안녕하세요. 자, 8월 17일 오전 11시 43분. 오늘 식사는 꼭 챙겨 주십시오. 긴 연휴 이후에 또 평일이지 않습니까? 식사는 꼭 챙겨 주시고, 오늘 오전에 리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필요하시면 확인해 주시고요. 이 시간에는 이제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과 그 다음에 어제 뭐 세력주다, 세력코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코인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이 잠깐 이게 눌림을 줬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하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매도 물량이 이렇게 중간에 나온다라는 것은 익절의 물량이 나오는 것이다. 또는 손절도 나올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시장에 대한 흐름이 꺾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자, 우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당연히 매도, 손절이 나갈 수 있는 것이고 익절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거죠. 그죠? 이게 다 모두 매도죠. 매도 물량이 많은 상황에서 반등이 강하면 상관이 없지만 반등이 약하다라고 했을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왜? 기술적 반등으로밖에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과 상승과는 차이가 분명히 있기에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봐야 할 때가 있고 조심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꼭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도지코인, 그 다음에 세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 전체적인 거예요. 어떤 코인 하나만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이 많이 올라갔고 코인들이 거기에 있어서 단기 익절 아니면 스윙 중기 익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매도 손절에 대한 물량이 나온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번 이렇게 쭉 가다가 한번 상승하다가 한번 이렇게 주춤하고 매도 물량이 나오고 추가 하락이 나오는 거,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러한 흐름은 당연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빠지고 올라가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올라가지 못한다 라고 했을 때는 위험할 수 있다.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M자 파동이라는 모양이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자 올라가고 반등 실패하고 이렇게 빠지는 이 모습은 이미 이전에 제가 차트에서 많이 말씀을 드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도지코인도 지금 보시면 120선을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 기술적 반등 자 나올 수 있는 위치이죠. 그리고 이제 384원에 대해서 현재 위치 돌파했을 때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하지만 밀리면 뭐가 되죠? 이 위치가 저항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분명히 또 확인이 됐죠. 어제 여기에서 반등이 나온 거예요. 자, 분봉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이거 중요합니다.
자, 차트 분석에 있어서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지가 되는 위치, 그쵸? 그리고 이탈됐을 때 돌파 매매, 이 내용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준에 있어서 저항이 생기고 돌파하고 상승, 저항이 생기고 빠지죠. 빠지는데 어떻게? 음봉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음봉, 긴 음봉, 장대 음봉으로 빠진다는 거죠. 그럼 여기가 저항이 생겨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에서 안착을 하고 상승이 나오지 못한다라고 하면 추가락이 나올 수 있다. 아주 중요한 기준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툭툭툭 일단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면서 어떻게 안착을 해줘야 된다. 다시 이탈하면서 저점을 깬다. 이거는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네, 이렇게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지코인은 지금 단기적으로 봐야 할 흐름과 자, 내용, 지지는 아주 잘해줬어요. 정확하게. 그리고 반등이 나오되 안착이 돼야 된다. 이걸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은 워낙 강해요. 이게 워낙 강한 시장에서 한번 충격을 줬는데 이 충격을 이겨내고 있는 모습, 그쵸? 이건 강하다. 다만 반등이 약하고 충격이 있었던 그 매도에 대한 부분 이겨내지 못하고 다시 빠진다 라고 했을 때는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이제 세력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세롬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매도 물량이 탁 나왔을 때 안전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꼬리 하단 쪽에, 아니 그러니까 상단이죠. 밑꼬리 상단을 봐야 된다. 근데 내려오다가 <laughs> 예, 여기 딱 터치는 하지 않았어요. 근데 원래는 캔들 상단이 맞아요. 여기 그러니까 이쪽 하단 캔들 하단이든지 위쪽 여기를 이렇게 보는 게 맞는데 저 좀 더 안전하게, 그러니까 반등에 대한 흐름을 봤을 때는 정확한 반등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본다라고 하면 다시 만약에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캔들 시가제요. 오늘 시가를 벗어나면 안 돼요. 자, 이해되시나요? 8,010원이 이탈이 되면 안 됩니다. 혹시라도 오늘 매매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 이 기준을 지켜야 되고요. 그리고 꼬리까지 먹고 내려올 확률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돌파 매매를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눌림목을 매매하실 때 8,010원을 매매하셔도 상관없지만 이탈됐을 땐 주의가 필요하고, 이탈되면 어떻게? 자, 밑에서 잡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 이 위치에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단타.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모습을 지금 지나온 모습이긴 하지만 우리가 시가 회복 매매라는 게 있어요. 이탈됐을 때 여기에서 잡는 건데 잡히지 않았죠. 그럼 어디서 매매해야 된다? 시가를 회복하고 돌파하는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스캘핑, 단타 매매.
이게 주식이든 코인이든 적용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이만큼의 상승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다음에도 매매하실 때 이 위치 또는 이렇게 돌려주는 이런 위치, 이렇게 매매를 해 주시면 전 개인적으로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시장에 대한 하락이 깊게 나온다, 매도 물량이 심하게 나온다, 이때는 매매하는 게 아니라 관망입니다. 꼭 시장에 대한 흐름을 읽어주면서 매매를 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